잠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제 목소리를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룰 주제는 집착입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말을 흔히 우리는 듣고 있지만 막상 현실로 옮기려고 하면 제일 어려운 일 중 하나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는 왜 버리면 편해질 걸 알면서도 붙들고 붙들고 또 붙들며 사는 걸까요? 브레네 브라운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상처받을까봐 자신을 꼭 붙잡고 조여두지만 그 조임이 결국 우리를 더욱 아프게 만든다. 다시 말하면 나는 다치지 않으려고 나를 꽉 틀어쥐는데 그때 생기는 고통이 오히려 더 깊어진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집착의 역설입니다. 지키려는 마음이 나를 해치고 안정되려는 마음이 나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집착은 여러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집착은 사람에게 붙습니다. 저 사람은 내 편이어야 해. 나를 이해해줘야 해. 나를 떠나면 안 돼. 이런 마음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려움이 만들어낸 매달림일 때가 많습니다. 어떤 집착은 결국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도 영향을 줍니다. 나는 무시당하면 안 돼. 내가 틀렸다고 말하면 안 돼. 나는 어딜 가든 당당해야 해. 이것은 자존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려움이 만든 것일 때가 많습니다. 또 어떤 집착은 과거에만 묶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그때 그러면 안 됐어. 나는 그 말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이런 집착은 정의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상처의 기억 속에 계속 머무르려는 마음일 때가 많습니다. 왜 이런 집착이 생길까요? 그 뿌리는 상처입니다. 상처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다시는 그 고통을 겪지 마. 다시는 버려지지 마. 다시는 무시당하지 마. 그래서 마음은 무엇인가를 꽉 붙들어 쥡니다. 내가 꽉 쥐고 있으면 안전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놀랍게도 집착은 안정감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집착은 불안을 키웁니다. 왜냐하면 집착은 늘 확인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나? 나를 존중하나? 나를 인정하나? 아직도 내 곁에 있나?
이렇게 계속 확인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그 불안이 다시 집착을 키웁니다. 이렇게 마음은 스스로를 조여갑니다. 집착이 깊어질수록 삶은 점점 좁아집니다. 관계는 불편해지고 말투는 날카로워지고 마음은 쉽게 흔들립니다. 조금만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져도 화가 나고 조금만 거리를 두는 것 같아도 깊은 배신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다 보면 나는 내가 원하는 것도 잃고 내가 지키고 싶던 사람까지 잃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외로움과 피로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반복을 어디에서 끊어야 할까요? 첫째, 집착과 애정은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애정은 서로를 살립니다. 애정은 숨을 쉬게 합니다. 내가 너답게 살아도 나는 널 사랑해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반면 집착은 서로를 숨막히게 합니다. 너는 내 기준 안에서만 움직여야 해라고 말하게 만듭니다. 애정은 공간을 주지만 집착은 올가미를 씌웁니다. 그래서 애정은 깊어질수록 관계가 편안해지지만 집착은 깊어질수록 관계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가끔 사랑 때문에 지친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지침의 대부분은 사랑 때문이 아니라 집착 때문입니다. 둘째, 집착과 책임감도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나는 그냥 책임감을 갖고 사는 사람이야. 나는 끝까지 챙기는 사람이야. 그런데 그 책임감이라는 이름으로 사실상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왜 당신은 이렇게 안 해? 왜 당신은 내 생각을 안 해? 왜 당신은 내 기준대로 움직이지 않아? 이것은 책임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통제는 사랑의 언어로 말해도 여전히 통제입니다. 통제를 사랑이라고 부르면 결국 상대는 미안함과 부담 속에서 나를 떠납니다. 그리고 나는 억울해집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떠나는 거야? 그러나 상대는 이런 말을 마음속으로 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나는 고마웠지만 숨이 막혔어. 나는 감사했지만 자유가 사라졌어. 셋째, 집착과 존엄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존엄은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 나도 소중하고 너도 소중하다는 태도입니다. 존엄은 상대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나 자신에게도 무릎을 꿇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존엄은 말합니다. 나는 나를 버리지 않겠다. 나는 나를 함부로 보지 않겠다. 존엄은 부드럽지만 단호합니다. 그런데 집착은 다릅니다. 집착은 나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상대에게 매달리고 상대의 반응에 따라 내 하루의 기분 전체가 흔들리고 상대의 말 한마디에 내가 가진 모든 믿음이 무너집니다. 이것은 존엄이 아닙니다. 이것은 흔들리는 의존입니다. 브레네 브라운은 이런 말을 전합니다. 가장 큰 용기는 상처받을 수 있는 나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오며 수없이 다쳤고 그런 만큼 더 단단해져야 한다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나는 약하면 안 돼. 나는 흔들리면 안 돼. 나는 버티는 사람이어야 해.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버티려 할수록 우리는 더 쉽게 부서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감정을 숨기는 방식으로 버텨왔기 때문입니다. 진짜 단단함은 감정을 없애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짜 단단함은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데서 나옵니다. 나는 외롭다. 나는 무시당했다고 느꼈다. 나는 사랑받고 싶다. 나는 버려지는 것이 두렵다. 이 사실을 나 자신에게 솔직하게 말할 수 있을 때 마음은 조금씩 풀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집착은 약해집니다. 왜냐하면 집착은 언제나 감정을 숨기는 데서 자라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숨기는 대신 억지로 상대를 움켜쥐려 할 때 집착은 커집니다. 반대로 감정을 그대로 바라볼 수 있을 때 집착은 힘을 잃습니다. 그렇다면 집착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당장 손을 놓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람은 갑자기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천천히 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 연습은 생각보다 아주 구체적입니다. 첫 번째 연습, 확인을 줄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몇 번이나 확인하려 했는지 돌아보십시오. 저 사람 기분 괜찮나? 혹시 나에게 화가 났나? 나를 실망스럽게 본 건 아닐까? 내가 아직 중요한 사람인가?
이런 확인은 겉으로는 상대에 대한 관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 불안을 달래기 위한 확인일 때가 많습니다. 이 확인을 조금 줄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넓어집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버려지지 않았다. 나는 이미 충분히 소중하다. 지금 당장 증명받지 않아도 나는 괜찮다. 두 번째 연습, 모든 것을 내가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 마음이 어렵다고 말할 때 우리는 바로 달려가서 고치려 합니다. 그만 울어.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하면 돼. 하지만 정직하게 말해 보겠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로 상대를 위한 마음일까요? 아니면 내가 불편하지 않으려고 상황을 빨리 조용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일까요? 누군가의 아픔을 당장 고치려 하는 태도에는 조급함과 통제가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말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이 그런 줄 알겠다. 내가 옆에 있겠다. 이것만으로도 관계는 한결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연습, 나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말과 행동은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합니다. 그 말은 나에게 상처가 된다. 나는 그런 방식으로 대접받고 싶지 않다. 이 말은 싸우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삶을 값지게 대하겠다는 다짐입니다. 많은 분이 이런 말을 하면 사이가 틀어지지 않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내 경계를 몇 번이고 무너뜨리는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이미 나를 조금씩 떠나고 있습니다. 반대로 분명하게 선을 긋는 사람은 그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새로 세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연습, 결과를 붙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바라고 기대합니다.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이 이렇게 반응해 주겠지. 이만큼 했으니 이제 나를 인정하겠지. 그러나 사람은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대가 내 바람대로 반응하지 않을 때 우리는 깊은 상처를 느끼고 그 상처를 다시 집착으로 감쌉니다. 여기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왜 이 반응을 꼭 받아야만 살 수 있다고 믿었을까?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 마음은 갑자기 조금 자유로워집니다. 다섯 번째 연습, 기쁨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복잡한데 내가 어떻게 편하게 웃어? 내가 아직 이만큼 억울한데 내가 어떻게 즐거워해? 그러나 이것이 집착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나는 지금 행복하면 안 되라는 마음은 나를 고통에 묶어두는 족쇄입니다. 기쁨은 죄가 아닙니다. 기쁨은 배신이 아닙니다. 기쁨은 생존입니다. 아무 일도 해결되지 않은 것 같아 보여도 작은 기쁨을 허락하는 사람은 이미 자유 쪽으로 한 발 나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자유가 바로 집착을 약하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연습, 나의 날들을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나는 무엇으로 채웠는가? 원망인가, 집착인가, 아니면 나를 위한 한 조각의 평화인가? 하루의 방향을 내가 선택하면 비로소 삶은 다시 내 것이 됩니다. 이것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누구에게 휘둘리며 살지 않고 나의 호흡을 챙기며 살겠다. 오늘은 억지로 증명하지 않고 그냥 존재하겠다. 오늘은 비교하지 않고 그냥 나로 있겠다. 이것은 아주 단순하지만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인생 후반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애쓰며 살았을까? 왜 이렇게까지 움켜쥐며 살았을까? 그런데 그 질문 속에는 동시에 이런 마음도 숨어 있습니다. 이제라도 좀 편해지고 싶다. 이제라도 좀 가볍게 살고 싶다. 맞습니다. 그 바람은 결코 이기적인 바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늦기 전에 스스로에게 건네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람을 버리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을 더 깊이 존중하겠다는 뜻입니다. 나를 포함해서 우리 둘 다를 존중하겠다는 뜻입니다. 집착은 관계를 묶고 자유는 관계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집착은 두려움으로 붙들고 자유는 신뢰로 함께 갑니다. 집착은 혼자 살려고 하는 마음이고 자유는 함께 살아보려는 마음입니다.
브레네 브라운은 말합니다. 우리는 완벽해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연결될 때 사랑을 경험한다. 다시 말하면 억지로 통제하고 조이고 맞추는 순간 사랑은 약해지고 서로가 조금 풀어질 때 사랑은 자랍니다. 이것은 부부 사이에서도, 형제 사이에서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친구 사이에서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나는 지금 무엇을 그렇게 꼭 쥐고 있나? 나는 무엇에 매달려 내 숨을 조이고 있나? 그 집착은 나를 지키고 있나? 아니면 나를 서서히 약하게 만들고 있나? 만약 후자라면 오늘 이 자리에서 아주 조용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겠다. 나는 내 마음을 내 손에 돌려놓겠다. 나는 내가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대우하겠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큰 소리의 약속이 아닙니다. 남에게 들려주는 다짐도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그 조용한 태도 하나가 나의 남은 시간을 완전히 바꿉니다. 오늘 이후의 시간은 억울함을 증명하는 시간이 아니라 평온을 지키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내가 조금 더 가벼운 가슴으로 숨을 쉬는 시간, 조금 더 내 모습 그대로 있어도 안전하다고 느끼는 시간. 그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